김광현 선수보다 뭐 일억 더 얹혀줘서 뭐 백오십이가 될 수도 있고, 예, 일단 타겟은 약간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생각했던 것보다 아, 양의지 선수의 시장이 뜨겁지 않습니까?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. 사 플러스 이, 사 플러스 이. 예. 그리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액수가 최소 백사십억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여러분들 백사십억이 아니라 최소 백사십억 미니멈입니다. 미니멈. 예, 그래서 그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고, 결국에는 어, 작년 어, 지난 예, 지난 스토브리그 때 어, 뭐 나성범 선수의 백오십억이 있었고, 그리고 또 그걸 깬답시고 또 김광현 선수는 또 백오십일억의 총액 계약서에 도장을 찍지 않았습니까? 그게 결국에는 타겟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예, 그게 결국에는 타겟인 것 같고, 그 점을 기억하시고 상황을 예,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고의 선수가 지금 백오십, 백오십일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. 아마도 지금 돌아가는 뭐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었을 때 일단 타겟은 뭐 한 백오십 정도가 되지 않을까. 아, 거기서 또 뭐 또 의미를 좀 부여하려고 김광현 선수보다 뭐 일억 더 얹혀줘서 뭐 백오십이가 될 수도 있고, 예, 일단 타겟은 약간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.